50대, 60대 겨울 코트 길이별 스타일링 황금 공식. 찬 바람이 불면 가장 먼저 손이 가는 아이템, 바로 코트죠. 하지만 유행보다는 한 끗 차이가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오늘 그 황금 비율의 비밀을 풀어드립니다. 첫째, 엉덩이를 덮는 하프코트는 활동성이 좋지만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프코트를 입을 때는 발등을 덮는 기모 슬랙스나 스트레이트 핏 바지에 굽이 살짝 있는 앵클 부츠를 매치하면 10년은 젊어 보입니다. 여기에 코트와 같은 톤의 머플러를 하면 시선이 분산되어 키가 커 보이죠. 둘째, 무릎선 5cm 내외 길이의 미디 코트는 단아함의 정석입니다. 하지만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미디 코트는 H라인 스커트나 플리츠 스커트와 궁합이 최고입니다. 스커트 밑단이 코트보다 5에서 10cm 정도 나오게 입어보세요. 레이어드의 효과로 감각적인 룩이 완성됩니다. 셋째, 롱코트는 우아함과 체형 커버가 강점입니다. 군살을 가려주는 최고의 효자템이지만 무거워 보이지 않으려면 이너를 가볍게 입으세요. 얇은 캐시미어 니트에 와이드 팬츠를 매치하고 벨트로 허리선을 높게 잡아주면 비율 천재가 됩니다. 길이에 맞는 코트만 잘 선택해도 여러분은 이미 멋쟁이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